다음 삼각형 ABC에서요. 삼각형 ABC에서 각 B가 60도. 그래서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를 ABC라고 하면요. A, B, C라고 했을 때 여기 B가 60도고 여기가 75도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요. AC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2 루트 6일 때 BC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요, 이렇게 되어 있으면 특수각 관계로 우리가 문제를 바꿔줘야 돼요. 그래서 AB의 점 C에서 AB의 수선을 내리면 이쪽 각이 30도가 돼야 되는 거고요. 여기가 90도니까요. 여기는 45도, 여기도 45도 관계가 우리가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특수각, 삼각비, 특수각의 삼각비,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90도일 때 1대 2대 루트 3의 길이비가 성립해야 되고, 직각이고 45도, 여기가 45도였다면 1대 1대 루트 2의 길이비가 성립해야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 문제에서 여기가 45도, 45도니까요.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여기가 45도, 45도니까 길이가 같아야 되고요. 이 길이가 1대 1대 루트 2 관계가 성립해야 됩니다. 그렇다면 여기의 길이는 얼마야 돼요? 요만큼의 길이는 1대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는 얘보다 루트 2만큼 루트 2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2 루트 6에서 루트 2로 나눠주면 이 길이가 나오는 거죠. 이만큼의 길이가. 그래서 얼마예요? 루트 3이 되겠죠. 2 루트 3이 되겠죠. 그래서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라고요? 이만큼의 길이가 2 루트 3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삼각형으로 다시 돌아갈 거냐면요. 여기 삼각형으로 돌아갈 겁니다. 네, 여기 밑에 있는 여기 삼각형으로 돌아가 보시면요. 이쪽 삼각형으로. 자, 여기가 60도입니다. 각 B가. 그 다음에 여기는 30도고요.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X면 여기는 2x의 길이를 가져야 되고요. 자, 여기는 x 곱하기 루트 3, 1대 2대 루트 3의 길이 비율을 가져야 돼요. 그러면 x라는 길이는 여기 x 곱하기 루트 3이라는 길이는 여기는요, 2 루트 3이 돼야 돼요. 2 루트 3. 루트 3, 루트 3 약분하면 x라는 길이는 2가 되는 거죠. 여기에 길이가 x가 2니까 2x는 2 곱하기 2, 4cm가 우리가 구하고, 아, cm는 아니네요, 단위가. 그래서 4, 길이가 4라고 우리가 찾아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